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출발부터 끝날 때까지 딱딱딱딱 팩트를 전달해드리는 더팩트티비 고성싸다낚시 박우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갈치 낚시 시즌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도 좀 새로운 정보를 하나 드리려고 리뷰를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분이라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갈치 낚시가 시즌이 시작이 되었는데, 갈치 낚시는 좀 알고 접하시면 아주 많은 조과를 얻으실 수가 있고 비용 또한 많이 절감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좀 도움 드릴 만한 좀 내용을 최대한 짧고 팩트 있게 좀 전달을 좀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바다 갈치와 내만, 중내만, 방파제 이렇게 갈치로 좀 구분이 되어 있는데, 일단 먼바다 갈치에 대해서는 이제 시간을 또 내서 한번 설명 좀 드리도록 하고, 자, 오늘은 방파제나 또는 중내만 갈치를 대상으로 하는 낚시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갈치 장르가 몇 가지가 있는데, 우선은 갈치 낚시 장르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루어 낚시를 이용해서 낚시를 하는 루어 낚시가 있습니다. 갈치를 낚아내기 위한 루어 낚시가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텐빈 채비라고 해서 낚시점에 가시면 요런 철사, 편대 요런 비슷한 요런 채비들이 아마 눈에 좀 많이 띌 겁니다. 자, 요게 바로 텐빈이라고 하는 갈치를 낚기 위한 채비입니다. 여러가지 브랜드에서 다양하게 나오는데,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원줄을 여기다가 묶고, 그리고 이제 여기 봉돌을 달고, 여기 목줄하고 바늘을 다는 요런 식으로 해서 텐빈, 바늘 같은 경우는 요런 식으로 제가 먼바다 갈치에 사용하는 2호 바늘, 요런 채비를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거든요. 간단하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원줄을 다 여기다가 묶고, 여기는 이제 봉돌을 달고, 여기는 이렇게 목줄하고 바늘 달아서 미끼를 달아서 이렇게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낚아내는 텐빈, 요게 텐빈 낚시입니다. 그리고 지금 요게 이제 여기에 볼락과 같은 지그 헤드, 무게가 있는 요런 지그 헤드에 생미끼, 꽁치 미끼라든지 고등어 요 살이라든지 요런 생미끼를 요렇게 감아서 사용을 하는 한 마리씩 낚아내는 텐야라는 채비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낚시 방법이 루어 낚시와 그리고 텐빈, 텐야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우선은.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낚시를 하기 위해서는 낚싯대와 기본적인 이제 장비가 필요한데, 릴 같은 경우는 2500번이나 3000번의 스피닝 릴을 사용을 하시면 되고, 또는 또 이제 텐야나 텐빈 같은 경우는 베이트 릴을 또 사용을 합니다. 수심이 나오는 베이트 릴을 사용하셔도 되고, 10m씩 칼라로 미터가 표기가 되어 있는 이런 M·SIS 합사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늘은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이렇게 2호 바늘이나 또는 1호 바늘, 내만용이니까 너무 큰 바늘 3호보다는 1호나 2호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정보를 좀 드리자면, 이 미끼를 좀 담궈 두거나 미끼에 뿌려주시면 갈치의 이제 입질을 더 높여주는, 빈도를 높여주는 마루큐에서 나온 우마지메 솔트라든지 또는 카루지메 아미노 리퀴드 이런 제품도 있으니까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로드에 대해서 오늘 좀 집중적으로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사실 저희가 이제 이 로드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조금 민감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무조건 좋습니다, 꼭 구입하세요, 이런 말을 사실 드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첫 번째 우선 로드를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 하면, 갈치 낚시가 지금 많이 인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갈치 낚시 전용으로 나온 루어대는 많이 없습니다. 거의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렇게 크게 본 적이 없고, 물론 제가 다 알 수는 없지만 기존에 에깅대라든지 볼락대라든지 이렇게 여러 가지 장르에 맞는 로드가 많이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갈치는 지금 거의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마탄자에서 갈치 로드가 작년에도 출시가 되었고 올해 또 새로 출시가 되었는데, 사실 제가 이제 미리 많이 좀 사용을 해 봤고요. 정말 괜찮고 가격 대비해서 이렇게 1회 무상 보증도 되어 있고 여러 가지 이렇게 특징이 있기 때문에 정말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서 갈치 시즌에 갈치 전용 로드를 찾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 하면 아마 많이 없기 때문에 사실 몰라서 이렇게 사용을 못하는 부분이 많거든요. 기존에 에깅대를 그대로 갈치 낚시에 사용하는 분도 계시고 한치 로드를 그대로 사용하는 분도 계시는데, 확실히 대상 어종에 대한 맞는 전용 로드를 사용하시면 입질 빈도나 감도 등이 확실하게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은 편한 대로 하시고 요런 제품이 전용 로드가 나와 있는 거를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마탄자에서 나온 크레타 티탄 텐빈이라는 로드입니다. 말 그대로 초리대가 티탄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 티탄 로드가 인기죠. 쉽게 잘 부러지지 않고 초리대 이렇게 감도가 굉장히 좋아서 입질 파악이 굉장히 용이하기 때문에 티탄 소재의 이 초리대 팁을 많이 사용을 하는 로드가 좀 인기가 많습니다. 제가 그대로 요 지금 언박싱을 한번 해봤는데, 지금 보시면은 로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손잡이 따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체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체결을 해보면 뭐 아주 뭐 무게감은 가볍고 이렇게 견착이 되는 좀 편안함도 있고요. 파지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요게 지금 딸랑딸랑 달려있는 게 요게 뭐냐 하면 보증서입니다. 1회 무상 보증입니다. 보증에 대한 내용은 자세한 내용은 뭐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또 내용이 있고, 여기에도 뭐 내용이 있으니까 자세히 한번 구입을 하시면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사실 뭐 이 로드에 대해서 일일이 뭐 특징을 다 외우지는 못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제 홈페이지에 설명이 되어 있는 기본적인 내용만 간단하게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길이는 지금 두 가지가 출시가 되었고요. 180하고 195 두 가지가 되었고, 180은 무게가 121g, 그 다음에 195는 125g으로 굉장히 가볍게 나와 있습니다. 추부하는 뭐 20호에서 40호까지 지금 사용이 되게 있게끔 되어 있고요. 180은 지금 소비자가 19만원, 그리고 195는 20만원으로 측정이 되어 있는데, 판매가는 뭐 이제 인터넷이나 또는 홈페이지 또는 뭐 낚시점마다 조금씩 가격은 조금은 차이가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기본적인 특징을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렸던 대로 이거 이제 티탄으로 된 solid tip이 있고, 오렌지하고 형광으로 이렇게 돼서 시인성이 굉장히 좋고 입질 파악이 빨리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 초리대를 보호하게끔 이렇게 초리대 보호 캡이 이렇게 같이 일체형으로 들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이드 같은 경우에는 뭐 줄꼬임 방지용 K형 가이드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뭐 강한 훅 세트 시 충격을 훅 세트 때 뭐 챔질을 강하게 했을 때 이렇게 뭐 좀 부딪히고 해도 충격이 굉장히 좀 강하게끔 그렇게 되어 있고요. 파지감이 뛰어난 요 뭐 그림 밑에 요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표면에 뭐 특수 처리, 뭐 티탄 solid, 그리고 뭐 카본, 뭐 무늬는 뭐 다이아몬드 무늬, 뭐 요런 기본적인 요런 또 설명이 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고급 알루미늄 아노다이징 처리라고 되어 있는데, 요건 아마 밑에 여기 요 밑에 쪽 릴 시트 쪽에 요거를 아마 설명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뭐 요 로드는 갈치는 제가 낚시를 하면서 잡아봤는데 요런 세세한 설명까지는 제가 사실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요 내용 그대로 좀 읽어 드릴 수밖에 없는 점은 조금 좀 양해를 해 주시고요. 뒤쪽에도 좀 전에 설명드렸지만 이제 요 견착이 되게끔 길이가 좀 넉넉하게 나와 있고, 선상에서 이렇게 거치를 했을 때 이렇게 이제 로드가 릴을 견착한 상태에서 이제 돌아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돌아가지 말라고 이렇게 또 보호 커버가 또 씌워져 있습니다. 요게 지금 새로 출시가 된, 이번에 새로 출시가 된 티탄 텐빈이라는 로드고요. 그리고 또 이제 한 가지 소개해드릴 제품은 마탄자 크레타 타치오라는 로드입니다. 요 로드는 지금 스피닝 로드입니다. 스피닝 로드인데 요거는 지금 작년에 갈치 쪽에 갈치 루어 낚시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품절이 되어서 구입을 하지 못했던 그런 지금 로드가 나와 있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셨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일회용 무상 보증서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팁이 굉장히 예민합니다. 제가 요 로드가 너무 좋아서 갈치 때도 사용을 많이 했지만은 한치 때도 굉장히 사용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갈치 낚시에서 정말 조립대 감이 정말 좋습니다. 이거는 꼭 한번 사용을 해 보시길 바라고, 뭐 설명이 간단하게 좀 드려보자면 뭐 미세한 뭐 입질을 파악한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지금 올해 지금 신상으로 두 가지가 출시가 더 되어 가지고 총 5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길이가 S762ML, 그리고 S792ML, S822ML, 그리고 신상으로 S872ML, S902ML. 비거리를 넓히기 위해서 굉장히 길이가 긴 902까지 새로 출시가 되어 있고요. 무게는 지금 뭐 111g에서 121g 사이까지 굉장히 가볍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762부터 지금 정상적인 소비자가는 11만 5천원, 12만원, 12만 5천원, 13만원, 13만 5천원, 요렇게 가격이 측정이 되어 있고, 제가 볼 때는 이게 가격 대비해서 1회 무상 보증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부담되는 금액이나 비싼 금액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체결을 했을 때 굉장히 가볍고 이렇게 파지감이 아주 뛰어나게끔 이렇게 지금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갈치를 대상으로 해서 이렇게 로드가 많이 출시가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오늘 가격 대비해서 1회 무상 보증이 포함되어 있는 정말 감도가 좋고 이 가격 대비해서 너무 좋은 로드를 한번 소개를 시켜봐 드렸습니다. 자신 있게 한번 믿고 사용을 해 보시고요. 갈치 로드 찾는 분들은 한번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자세한 내용이나 또는 뭐 이렇게 낚시점에 가셔서 직접 한번 보시고 갈치 시즌에 재밌는 갈치 낚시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정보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